하나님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신명기 16장 9절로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명기 16장 9절로 17절까지의 말씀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일곱 주를 셀지니 곡식의 낫을 대는 첫날부터 일곱 주를 세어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칠칠절을 지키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복을 주신 대로 네 힘을 다하여 자원하는 예물을 드리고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있는 레위인과 및 너희 중에 있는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할지니라. 너는 애굽에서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고 이 규례를 지켜 행할지니라. 너희 타작마당과 포도주 틀에 소출을 거두어 드린 후에 이레 동안 초막절을 지킬 것이요 절기를 지킬 때에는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거하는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즐거워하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너는 이레 동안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절기를 지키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모든 소출과 네 손으로 행한 모든 일에 복 주실 것이니 너는 온전히 즐거워할지니라. 너희 가운데 모든 남자는 1년에 3번 곧 무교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여호와를 뵈옵되 빈손으로 여호와를 뵈옵지 말고 각 사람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복을 따라 그 힘대로 드릴지니라. 아멘. 합니다. 감사로 움직여라 라는 책을 지은 월터 그린이라는 사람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인생의 끝이 되었을 때 가장 후회할 일은 무엇이냐면 감사하지 못한 것이다. 그래서 기회를 잃기 전에 감사해라. 오늘 당신이 있게 한 고마운 분들께 정성을 다해서 감사를 표현해라. 그러면 인생에 대한 통찰력이 생길 것이다. 지금이 바로 그 순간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 고마운 사람들이 많이 있을 텐데 옆에 있는 사람에게 고맙습니다. 이렇게 좀 한번 얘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그래서 그는 자신에게 날개를 달아준 어머니와 아버지에게 감사했고요. 그 날개로 힘차게 비상할 수 있게 해준 아내 로라에게 감사했고요. 또 그가 날아다니는 하늘을 아름다운 빛으로 채워준 아들 조나단과 제이슨에게도 감사했습니다. 더 나아가서 이 월터는 인생에 도움을 준 44명의 멘토를 찾아다니면서 고마움을 전하는 감사 여행을 실천하기도 했습니다. 이 월터는 평범한 일상에서부터 감사를 시작했습니다. 살아있는 것 자체가 감사하다 그랬는데 어떤 거냐면 자신의 아버지는 53세에 돌아가셨지만 자신은 지금 53세를 넘게 살고 있음에 대해서 감사했습니다. 아침에 눈을 뜰 때마다 좋은 일을 할 수 있도록 하루를 허락해 주심에 감사했습니다. 월터 그린은 감사하는 마음은 마음을 움직이고 사람을 움직이고 세상을 움직인다, 이렇게 결론적으로 강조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의 앞뒤 구절까지를 다 살펴보면 이스라엘의 3대 절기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유월절, 칠칠절, 초막절 이런 것들입니다. 1절부터 8절까지 소개되고 있는 유월절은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의 노예 생활에서 해방된 것을 기념하는 그런 절기이고요. 이때 누룩을 넣지 않은 빵을 먹었기 때문에 무교절이라고 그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이 유월절부터 사실은 추수가 시작되는 것이거든요. 유월절에 예수님께서 들판을 보시고 보리가 휘어졌다, 곡식이 휘어졌다 이런 이제 표현을 쓰시는데 추수할 때가 되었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추수가 시작되는 건데, 그래서 이어지는 절기가 오늘 우리가 지키는 맥추절의 기원이 되는 칠칠절입니다. 초실절 또는 오순절이라고도 부릅니다. 다 똑같은 절기를 말하는 것입니다. 칠칠절이라고 부르는 이유는 유월절이 지난 다음에 49일, 즉 7주가 지난 다음에 이제 오게 되는 그런 절기라서 그렇고요. 50일째 되는 그런 절기이기 때문에 오순절이라고 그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처음 보리를 수확할 때부터 밀 수확을 마칠 때까지 지키는 절기이기 때문에 그 해의 첫 번째 수확을 이제 기념하는 절기라고 해서 초실절이라고도 그렇게 부르는데, 처음 거둔 열매 가운데 가장 좋은 것으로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뒤에 이제 이어지는 초막절은 수장절이라고도 부르는데요. 이제 가을에 드리는 거죠. 모든 추수가 다 끝난 후에 큰 기쁨으로 지키는 절기가 바로 초막절과 수장절입니다. 초막절이라고 부르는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 동안 광야에서 생활한 것을 기념하는 뜻으로 초막을 짓고 거주했기 때문에 초막절이라고도 부르기도 하고요. 추수를 위해서는 이제 들에 나가서 일해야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들에서 이제 초막을 짓고 살기도 해서 초막절이라고도 부릅니다. 또 수장절이라고도 부르는 이유는 가을에 추수한 이 곡식을 잘 보관해 놔야 되잖아요. 그래서 잘 보관한다는 뜻에서 수장절이라고도 그렇게 부르는 것입니다. 한국교회도 성경의 이런 전통을 따라서 감사절기로 맥추절과 추수감사절을 봄, 가을로 지키게 되는데요. 우리나라가 농사를 많이 짓는 그런 사회일 때는 우리 사회와 아주 잘 맞는 그런 절기였습니다. 그래서 저도 어렸을 때 이렇게 보면 아마 제가 중학교 다닐 때 같은데, 제가 이제 여기 중학교를 다녔으니까 여기를 지나다녔을 거 아니에요, 교회 주변을. 그때 보면 추수감사절이나 이런 때 보면 그때는 어떤 일들이 있었냐면요, 추수감사절 때 되면은 쌀 같은 걸 그냥 직접 다 싣고 왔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드렸어요. 그래가지고 이 마당에 쌀가마니가 이렇게 막 쌓여있고 그런 걸 제가 본 기억이 어렴풋이 나요. 그러니까 요즘은 뭐 직접 가져오진 않죠. 농사를 짓더라도 이렇게 매매를 해서 이제 현금으로 헌금을 하게 되거나, 이제 요즘은 또 그마저도 농사 짓는 분들이 많지는 않은 것이 현실입니다. 그래서 오늘날하고는 뭐 그렇게 정확하게 이렇게 맞지는 않지만, 그러나 이제 이 맥추감사절이 7월 첫 주일에 지키는 절기이다 보니까 옛날처럼 보리를 수확하거나 밀을 수확하거나 뭐 그렇게 하진 않는다고 하더라도 이제 1년의 반이 지나갔잖아요. 그리고 이제 오늘부터, 이번 주부터 새로운 반년이 시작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지나간 반년을 되돌아보면서 감사하고 이제 시작되는 반년을 감사로 시작하는 그런 결단을 하는 그런 절기로 맥추감사절을 지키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지나온 반년을 돌아보면서 감사하시고 새롭게 시작하는 반년을 감사로 맞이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특히 본문 10절은 맥추감사절을 지키는 태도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데요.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복을 주신 대로 네 힘을 헤아려 자원하는 예물로 드리라, 이렇게 명령하고 계십니다. 우리에게 주신 복을 가지고 어떻게 감사해야 되는지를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 첫 번째는 자원해서 감사해라 하는 것입니다.
가난한 집에서 태어나서 백화점의 왕이 되고 재무부 장관이 되고 YMCA의 창설자이기도 한 존 워너메이커라는 사람은 예배당을 건축하고 봉헌하는 봉헌식에서 눈물을 흘리면서 자신을 간증하는 말을 하기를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신이 교회학교에 다닐 때, 그러니까 아주 어렸을 때죠. 어렸을 때 이제 줄을 서서 감사 예물을 바치게 됐는데 너무 가난했던 그는 빈손으로 온 것이 너무나도 괴로웠습니다. 더 나아가서 창피했습니다. 그래서 예배가 끝나고 벽돌을 굽는 아버지 공장에 찾아가 가지고 벽돌을 한 수레 달라고 요청했습니다. 그리고 수레에다가 벽돌을 싣고 목사님을 찾아갔습니다. 담임 목사인 짐 버드 목사가 벽돌을 드리겠다고 찾아온 어린 존에게 손을 얹고 축복 기도를 해줬습니다. 그리고 나서 30년이 지났습니다. 하나님은 이 존을 축복해 주셨고 혼자 힘으로 100만 달러를 예배당 건축을 위해서 헌금했습니다. 10억 원이 넘는 돈이죠. 그래서 봉헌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 큰 은혜를 감사하지 않을 수 없다고 고백하게 된 것입니다. 내 힘을 헤아려 자원하는 예물을 드리라는 것은 말 그대로 스스로 우러나서 감사한 마음으로 드리는 것입니다. 자원하는 마음으로 자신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예물을 드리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감사하는 마음은 자원하는 마음입니다. 자원하는 마음은 감사하는 마음입니다. 예물을 드릴 때도 자원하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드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물의 기준은 물질이 많고 적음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혹시 벽돌이나 아니면 돌멩이를 가지고 왔어도 하나님은 그 마음의 중심을 보시고 그 예물을 기쁘게 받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마음을 먼저 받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억지로나 혹은 인색함으로 드리지 말라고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복을 받은 대로 헤아려 보아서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을 고백하고 인정하면서 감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자원하는 마음으로 감사를 구체적으로 표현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물 드릴 때, 또 감사 헌금을 드릴 때 때로는 우리가 생각하기 싫거나 별 내용이 없으면 범사에 감사합니다 이렇게 드리는 경우도 많이 있는데요. 뭐 범사에 감사하는 것도 매우 좋은 일이고 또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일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감사할 일에 대해서 좀 구체적으로 하나님 앞에 헤아려 볼 필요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어떤 부분이 감사하다, 어떤 어떤 부분이 내게 하나님의 은혜다, 이런 것들을 고백하면서 그것을 구체적으로 표현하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 앞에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구체적인 감사를 표현하여 감사하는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즐거움으로 감사해야 됩니다. 철가방의 기부천사라고 불리는 김우수 씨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미혼모의 아들로 태어나서 7살 때 버려졌습니다. 보육원에서 생활하던 그는 성인이 되기 전에 보육원을 뛰쳐나왔습니다. 그래서 겨우겨우 먹고 살았습니다. 앵벌이 조직에 들어가서 생활하게 된 그는 소년원을 몇 차례나 다녀왔고 성인이 되고 난 다음에 웨이터로 일하던 술집에 불을 질러가지고 징역을 살기도 했습니다. 최악의 인생을 산 것이죠. 그러던 그가 예수를 만나서 변화되었습니다. 감옥에서 어린이재단 잡지 사과나무를 통해서 아이들이 보낸 어려운 사연을 보면서 흐느껴 울었습니다. 그는 출감 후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중국집 배달부로 번 돈을 5명의 아이들에게 정기적으로 기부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매달 10만 원씩 형편이 어려운 어린이들을 후원했습니다. 그는 하루에 담배 2갑과 소주 2병을 마셨었는데 한 푼이라도 더 아껴서 더 많은 사람들을 후원하기 위해서 술, 담배를 끊었습니다. 건강을 위해서 끊는 사람은 혹시 있어도 더 남 베풀려고 술, 담배 끊었다는 사람은 보기 힘들지 않습니까? 어린이재단 앞으로 4천만 원의 종신보험을 들고 월급의 대부분을 어려운 어린이들을 위해서 사용했습니다. 사후에 장기기증도 서약했습니다. 불평과 원망의 삶에서 감사의 삶으로 바뀐 김 씨는 지인들에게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여유가 있어야 돕는다는 건 핑계일 뿐이라고 말입니다. 그런데 불행히도 이 사람은 오토바이 사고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런데 그가 세상을 떠난 후에 한 평도 되지 않는 고시원 방에는 후원하는 5명의 어린이의 사진이 붙어 있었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라고 하는 성경 구절이 그 방 안에 쓰여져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 안에서 기쁨으로 감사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11절 말씀에 보니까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있는 레위인과 및 너희 중에 있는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할지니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바친 그 예물에 관심이 있는 게 아니라 어떤 마음으로 드리는가에 더 관심이 있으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노비와 고아, 과부, 그리고 레위 사람, 나그네는 외롭고 힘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의지할 곳 없는 나약한 존재들입니다. 하나님은 이들을 감사의 잔치에 초대하라고 하십니다. 나눌 것이 없는 불쌍한 사람들과 함께 감사의 절기를 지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더불어 드리는 감사를 원하십니다. 돌봄이 필요한 사람들을 찾아서 함께 즐거워하며 감사해야 합니다. 나눔으로 함께 즐거워하며 그 즐거움으로 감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간절히 축원합니다. 세 번째는 기억하며 감사하라는 겁니다. 기억하며. 더 나아가서는 기억할 때 우리는 감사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일본 사람 이무라 가즈오는 오사카 병원의 내과 의사로 근무하던 독실한 신앙인이었습니다. 섬유 육종암으로 오른편 다리를 절단하게 되었지만 한쪽 다리를 절단하고도 의사의 사명을 다하다가 폐로 암이 전이돼 가지고 31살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가 죽음을 바라보면서 기록한 글들이 종이학이라는 책으로 출판되었습니다. 책에 나오는 소중한 것은 눈에 보이지 않는가 보다라는 글이 있습니다. 이렇게 아름답고 귀한 것에 사람들은 왜 감사할 줄 모를까? 아버지가 계시고 어머니가 계시다는 것이, 형제가 있고 친구들이 있다는 것이, 손이 둘이고 다리가 둘이고 손을 뻗어 무엇을 잡을 수 있고 가고 싶은 곳을 마음대로 갈 수 있다는 것, 이것보다 더 멋지고 감사한 일이 있을까? 그런데 아름답고 귀한 것을 아무도 감사할 줄 모르고 그건 당연한 거야 라고 말한다. 하루 세끼 밥을 먹고 밤이 오면 잠자고 다음날 아침을 맞는다는 것, 웃고 울고 노래하고 소리치고 뛰어다닌다는 것, 산에 오르고 바닷가를 거닌다는 것, 온갖 자연의 멋지고 아름다운 것에 아무도 감사할 줄 모르고 산다는 것, 너무나 희한한 일이 아닌가. 그 모든 것이 얼마나 눈물나게 소중한 것인지, 그 모든 것이 얼마나 아름답고 신나는 것인지, 그 모든 것이 얼마나 감사한 것인지 아무도 모른다. 그걸 아는 사람은 마침내 그 모든 것을 잃어버려 본 사람만 알 수 있다. 실제로 그렇습니다. 돌아보면 하나님의 은혜로 된 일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나 감사해야 할 일을 당연한 것이라고 생각하면서, 아니 더 있어야 되는데 부족하다고 그렇게 생각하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주어진 것들을 하나하나 헤아려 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서 있는 것 하나하나가 다 감사한 것인 것을 깨닫고 감사할 수 있는 여러분이시기를 바랍니다. 12절 말씀에 보면 너는 애굽에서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고 이 규례를 지켜 행할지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과거를 잊어버리지 말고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과거를 생각하면 감사할 일이 너무 많이 있잖아요. 옛날에는 통장에 10원 한 푼 없었을 때도 있었잖아요. 근데 지금은 어느 정도 있잖아요. 물론 카드 날이 되면 다 나가긴 하지만 저도 초등학교 다닐 때 초등학교 앞에, 요복천 초등학교 앞에 그 김권사님 문방구 하시는 그 앞에 호떡집 하나 있었거든요. 호떡 파는, 겨울이면 호떡 파는 포장마차 생겼거든요. 호떡이 그때 얼마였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그거 하나 사 먹을 돈이 다 없어가지고 합해가지고 3명이서 아니면 4명이서 합해서 호떡 하나를 사가지고 호떡 하나를 나눠 먹었어요. <laughs> 아, 근데 지금은 10,000원어치도 살 수 있어요, 호떡. 얼마든지 옛날 일 생각하면 감사할 것뿐이에요. 뭐 옛날보다 못해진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다 감사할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억할 때 감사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생각이라는 단어는 think이고요. 감사라는 단어는 thank you입니다. 또 비슷한 단어인 같은 거예요. 감사할 수 있는 사람은 기억하는 사람이고 기억할 때 우리는 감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과거에서부터 현재까지 지켜주신 하나님을 기억하는 사람은 감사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지금 혹 병들었어도 옛날보다는 지금이 나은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까지 건강하게 잘 살도록 하나님 지켜주셔서 이제까지 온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감사할 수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역사에 대해서 기억하면서 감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노예로 살다가 노예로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운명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해방시켜 주신 거예요. 그들이 한 일이 없어요. 하나님이 전적으로 은혜를 베풀어 주신 거예요.
해방된 이스라엘 백성이 40년간 광야에서 방황하는 그런 기간을 거쳐갔습니다. 그리고 나서 가나안 땅에 들어올 수 있었고 하나님이 나누어 주신 그 땅에서 농사를 지어가지고 처음으로 수확하게 되었으니까 얼마나 감사하겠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감사할 때 삶은 더욱더 풍요로워지는 것입니다. 감사가 없는 삶은 헐벗은 것과 같습니다. 그리고 그 가정은 메마른 가정입니다. 결핍된 사회입니다. 하나님은 맥추절기를 통해서 기억하며 감사를 잃지 말라고 말씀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생각을 풍요롭게 하셨고 우리의 언어를 바르게 하셨고 우리의 삶을 윤택하게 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감사를 아는 사람은 똑같은 상황 속에서도 다른 사람들은 불행하게 보는 것들을 감사하게 볼 줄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장미꽃이 하나님께 나와서 원망했습니다. 하나님, 왜 저에게 가시를 주셔가지고 이렇게 힘들게 합니까? 제가 아름다운 연인에게 장미꽃을 이렇게 딱 선물했을 때 그냥 예쁘고 좋기만 해야 되는데 그 아름다운 여인이 장미꽃을 받다가 손에 가시가 찔려가지고 아파하잖아요. 왜 저에게 가시를 주셨어요? 이렇게 항의했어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 나는 너에게 가시 준 적이 없다. 오히려 원래 가시나무였던 너에게 장미를 덧입혀준 것이다. 같은 인생을 살지만 가시 때문에 괴로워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가시 같은 자신의 인생에 장미로 아름답게 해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하는 삶을 사는 사람도 있다는 것입니다. 감사의 이유는 많지만 감사하지 않고 살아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감사하며 살아야 합니다. 감사하는 사람에게 감사가 쌓이고 불평하는 사람에게 고통이 쌓입니다. 감사하는 만큼 믿음이 생기고 감사하는 만큼 기쁨이 생기며 감사하는 만큼 평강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찰스 스펄전은 불행할 때 감사하면 불행은 끝나고 형통할 때 감사하면 형통은 연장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감사해도 환경이 바뀌지 않을 수 있습니다. 감사했다고 해서 어려운 환경이 갑자기 좋은 환경으로 확 바뀌는 것은 아닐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감사하면 자신이 변합니다. 마음이 풍요로워집니다. 인생을 보는 시각이 달라집니다. 그러므로 감사를 구체적으로 표현하시기 바랍니다. 자원하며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즐거워하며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맥추감사절이 이런 감사가 넘치는 모든 성도와 성도의 가정과 우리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